대한민국 장기 최고수를 결정하는 시간, 템포업배 사 회 오픈장기 최강전의 진행을 맡은 최유정.
해설의 김봉철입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결승 경기가 시작되는데요. 결승은 삼 선승제로 진행됩니다.
기선제압을 위해서 두 선수에게 오늘 승리는 반드시 필요할 겁니다. 하지만 최종 우승까지는 삼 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차분하게 긴 레이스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도 명심하길 바라겠습니다.
템포업배 사 회 오픈장기 최강전 결승 일 회전 시작했습니다.
네, 원악마 공격형의 김철 선수인데요. 이제 안동건, 안동건 선수가 원악마 포진을 하면서 초를 잡은 김철 선수가 귀마 포진을 선택했죠.
귀마, 네. 지금 김철 선수 차가 진출했고요.
네, 역시나 초반 수순이 아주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네.
김철 선수 대국의 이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네, 정말 빠른 수순으로 진행되죠.
그렇습니다. 여러 선수들이 이런 김철 선수의 페이스에 말려서 대국을 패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오늘 안동건 선수는 이렇게 김철 선수의 빠른 이런 박자에 맞출 필요가 없고요. 본인의 템포에 맞춰서 대국을 하면 좋은 경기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쩌면 이런 빠른 수순이 김철 선수의 전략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상대를 이제 교란하는 일종의 작전이죠.
네.
우선은 초에서는 양상이 진출하면서 공격 태세를 갖췄고요. 네, 지금은 상으로 바로 병을 취하면서 대응을 했는데요.
병을 취했죠. 네.
네, 차가 먼저 와서 양득을 한번 노려본 다음에 그 다음에 상으로 병을 취한다든지 다시 우진을 노린다든지 이런 수도 있었는데요. 김철 선수는 발빠르게 먼저 취하고 이제 좌진을 양차로 한번 흔들어 보겠다는 거네요.
네.
네, 몇 포가 걸렸는데요. 포가 귀포로 넘어가면 차장군 부른 다음에 초차가 한의 진영으로 침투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공이 피하면서 대응을 하고 있고요. 초에서도 계속해서 공격을 이어가려면 포를 좀 활용해야 되는데요. 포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지금 당장 우한공을 한다든지 아니면 살을 들어서 발빠르게 좌한공을 하면서 이제 면포를 좀 자유롭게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살을 들어서 좌한공 하는 수는 이제 두 수가 소요되기 때문에 한에서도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을 것 같고요. 우한공, 우중공 하는 수는 이제 발은 빠르지만 형태가 약간 불안하죠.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아, 네.
근데 김철 선수는 뭐 두 가지 방법을 다 선택하지 않고
지금 조를 진격시켰습니다.
그렇습니다. 조를 진격시켰다는 것은 중포를 하겠다는 거죠. 지금은 한에서 상이 조를 취하면서 대응을 했는데요. 여기에서는 초에서 졸로 취하는 수도 있겠지만 이제 차로 취하는 수도 있습니다. 장단점이 있는데요.
네.
차로 취했을 때 졸이 좌사줄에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차후에 면포가 위협을 받을 때 마가 진출을 한다든지 졸로 막으면서 이렇게 대응을 하는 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김철 선수 과연 어떤 수를 둘지 기대가 되네요.
네, 지금은 형태상 계속해서 한의 좌진을 흔들어서 좌진에서 이득을 봐야 되는 상황인데요.
아, 지금 우진의 포를 올렸네요.
네, 중포를 앞으로 넘겼다가 뒤로 중포를 하면서 포를 이용, 이용해서 한의 좌진을 한 번 더 흔들어 보겠다는 거죠. 상대의 페이스에 말리면 이제 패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포가 중포로 넘어왔고요. 한에서 대응을 안 하면 이제 중포로 한번 흔들어 보겠다는 거죠.
네, 김철 선수죠. 천안지부 장을 맡고 있습니다. 안동건 선수입니다. 서울시 구로지부 소속이죠.
지금 한에서 대응을 안 하게 되면 초포가 좌진으로 넘어서 이제 한 차를 쫓은 다음에 차가 피했을 때 차대를 하고요. 상이 마병을 막으면서 계속해서 한의 좌진을 한번 노려보겠다는 건데요. 안동건 선수는 병이 피하면서 선수로 초의 차를 한번 노려보네요.
네.
지금 한 차가 한 칸 올라섰죠?
네, 우진으로 공략하겠다는 뜻인가요?
그렇습니다. 좌진, 좌변에 있는 한 차가 한 칸 올라서면서 초의 면포 혹은 초의 우진을 노려보겠다는 건데요. 지금 상황에서는 초의 면포가 아주 취약합니다.
네.
초반에 이제 한의 중앙상이 좌진조를 취했을 때 차로 취했더라면 이제 지금 상황에서 마가 진출한다든지 졸로 막을 수가 있었는데요.
아, 조금 아쉽네요.
네, 졸로 상을 취했기 때문에 중앙으로 기물이 진출할 수 없으면서 면포를 지켜줄 수 있는 기물이 없게 되었죠.
네.
네, 중포 공격의 약점이 이제 수비인데요. 면포가 아주 취약하죠. 포끼리 서로 지켜주고 있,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면포가 약점으로 잡혔는데요.
김철 선수 이 상황에서 어떤 수를 둘지 지켜보겠습니다.
아주 큰 위기인 것 같습니다. 면포를 취하면서 장군이기 때문에 좌진에 있는 초의 마도 조금 위험해 보이거든요.
네. 네, 일단 안동건 선수, 김철 선수의 포를 취했습니다.
네, 취하면서 장군을 불렀고요. 바로 좌궁을, 좌중궁을 했는데
하면서 피에스. 네. 지금 점수 차는 육십팔 점 오 점 대 육십 점으로 안동건 선수가 팔 점 오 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바로 말을 취할 수도 있는데요. 한에서 차로 바로 말을 취하게 되면 상이 마벽을 막으면서 장군 부르는 수가 있죠.
네, 섣부르게 취해서는 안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장군 부른 다음에 장군 불렀을 때 몽군을 하면 차로 말을 취하면서 포를 위협하겠다는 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포를 먼저 하면서 귀포를 해서 이제 상이 진출할 수 없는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는 게 이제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안동건 선수 본인의 페이스를 잘 유지하면서 오늘 전략을 잘 들고 나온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상대의 약점을 정확하게 간파했고요. 지금 그 부분을 잘 공략하고 있으면서 포와 말을 취하면서 성과를 냈죠.
네.
이제 서로의 공, 궁이 포에 노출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궁 정비를 좀 해야겠네요.
그렇습니다. 서로 위태로운 그런 모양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섣불리 공격하기는 힘들 것 같고요.
일단 양쪽 진영 다 정비하는 시간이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초상이 이탈을 하면서 이제 포장군에 뭔가 이득을 볼 수 있는 자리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한의 기물들이 서로 다 잘 지켜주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마땅하게 이득을 볼 수 있는 자리가 없다고 판단을 해서 지금은 궁을 내렸고요. 그 틈을 타서 한에서도 궁을 내리면서 어느 정도 안정을 취하려고 하네요.
초의 중포가 좌사줄로 넘어오면서 한의 위기가 자연스럽게 풀렸죠.
네.
네, 이렇게 되면 한에서도 적극적으로 공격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안전하게 안궁을 하고 대응을 하는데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마가 진출하는 수가 아주 강력해 보이거든요. 한마가 진출했을 때 다음 수수는 이제 중앙으로 오면서 포와 차를 동시에 걸겠다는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마가 진출했을 때 초에서 대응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네. 네. 안동건 선수 공격 기물을 사용할지 다음 행마 수수는 어떻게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김철 선수 지금 한에서 공격을 할 수 있는 상황인데 이 상황 어떻게 대응할지 궁금해지네요.
네, 미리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마가 진출하게 되면 김철 선수 굉장히 치명타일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마가 진출하게 되면 중포가 위협을 받기 때문에 상당히 불안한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일단 대응을 잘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합조를 하면서 대응을 했네요. 네, 합조를 한 수도 좋은 대응수인 것 같습니다. 합조를 안 했더라면 마가 진출하면서 이 조를 걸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때 와서 합조를 하게 되면 그렇죠.
늦네요.
진출했던 마가 중앙으로 오면서 이 차와 포를 걸기 때문에 네, 그때는 한 발 늦는 거고요. 실전처럼 합조를 하면서 미리 대응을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지금은 한의 양차길이 다 열려서 아주 위협적이죠. 일단 차가 깊숙이 들어가면서 말을 한번 공짜로 취해보겠다는 수인데요. 초에서 다 대응을 안 하면 좌진에 있는 한의 차가 귀마를 취하면서 대응을 할 수가 있죠. 사가 차를 취하게 되면 한 차가 우사줄에 있는 초의 사를 취하면서 외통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한에서 초의 말을 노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마가 피했네요.
네, 지금 말을 취하겠다고 노골적으로 이제 하고 있기 때문에 마가 피해 줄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계속해서 한에서 공격을 이어가죠.
지금은 포를 넘겨서 귀일상을 위협하고 있는데요. 귀일상이 피하게 되면 포로 살을 취할 수도 있다는 거죠.
네, 그럼 섣부르게 피해서도 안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귀일상이 피하면서 공격을 이어가면 포로 살을 한번 취하겠다는 겁니다. 이제 사로 취한다든지 마로 취했을 때 사로 취하게 되면 이제 차로 취하고요.
네.
마로 취하면 차장군을 부르면서 또 외통이 나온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상이 피하지 못했습니다.
즉, 네, 그래서 김철 선수 졸로 상을 지켰고요. 안동건 선수는 지금 상으로 초의 졸을 한번 위협해 보는데 김철 선수가 멱을 막았네요.
네, 계속해서 이어지는 안동건 선수의 공격인데요.
네.
상대의 약한 부분을 정확하게 간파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계속해서 그 부분을 흔들어 주고 있죠. 지금도 병을 진격시키면서 졸병대 싸움을 요청했는데요. 초에서 먼저 취하게 되면 이제 상으로 우진에 있는 초의 졸을 취하겠다는 전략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초에서는 굳이 졸병대를 받아줄 필요가 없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먼저 취하기에는 부담스럽죠.
네.
먼저 취했을 때에는 초에서 먼저 취하게 되면 한 상이 졸을 취하면서 포가 또 상을 위협하는 상황이 되죠. 그러면 이 졸이 없어지기 때문에 상을 지킬 수 있는 기물이 없어지죠.
네, 좀 위험해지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상이 이탈을 해야 되는데 상이 이탈했을 때에는 포로 살을 취하는 수가 강력하기 때문에 초에서 아주 고민이 많이 될 것 같네요. 네, 한에서 먼저 졸병대를 하면서 대응을 했는데요.
김철 선수 차로 병을 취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초에서 한수심을 하는 거랑 같은 그런 상황이 되었죠. 차가 좌변으로 빠졌다가 졸병대를 하면서 병을 취했기 때문에 초에서는 한 수를 손해봤고요.
한의 원앙마가 현재로서는 형태도 좋고요. 기물로도 유리하기 때문에 큰 실수만 안 한다면 무난하게 이번 대국은 안동건 선수의 승리를 한번 예상해 보는데요. 하지만 김철 선수가 또 워낙 강자이다 보니까 네, 이런 상황에서 그렇습니다.
네. 호락호락하게 지고 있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떤 식으로 또 역전을 할 수 있을지 참 기대가 됩니다.
네.
우선은 조를 중앙 쪽으로 모으면서 좀 힘을 키워, 키워보고 있고요.
템포앞에 사 회 오픈장기 최강전 결승 일 회전 진행 중입니다.
많이 우세한 상황에서 안동건 선수가 아주 안정적인 행마만 두면서 계속해서 우세를 유지해가고 있는데요.
네, 이럴 때일수록 실수가 나오지 않게 과감한 수는 조금 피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현재로서는 초의 기물들이 간접적으로 다 묶여 있다고 봐야 되죠. 이 좌변에 있는 초의 차는 한 차가 장군을 못 부르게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계속 묶여 있는 거고요. 우진에 있는 초의 차도 상위 조, 조를 취하는 수를 대비하기 위해서 우진에 묶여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한에서는 마가 진출하면서 지금 많이 우세하기 때문에 마로 양조를 취하면서 이제 중앙마가 진출할 수 있는 이런 자리를 한번 마련해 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떤 수로 대응할지
김철 선수 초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수읽기가 길어지고 있는데요.
네, 지금은 점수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기물 교환을 하면서 점수로 승부를 가리게 되면 초가 완전히 불리하죠.
네, 그럼 형태의 싸움으로 가야겠네요.
그렇습니다. 점수로는 안 되고 이제는 완승, 외통을 노리는 방법밖에 없다는 걸 김철 선수도 알고 있기 때문에 네, 그런 이제
김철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전략을 구상 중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어떤 외통수가 없는지 한번 상대의 약점을 쓱 살펴보는 모습이죠.
네.
일단 중포를 넘겼다는 거는 좌변차를 좀 활용해 볼 수 있는 그런 여지를 남겨둔 거죠. 중포가 있었을 때는 좌변차가 이탈했을 때 한 차가 장군을 부르면서 바로 외통이 나오기 때문에 좌변차가 묶여 있었다고 하면 이제 중포가 이탈됐을 때는
이제 차의 움직임이 좀 자유로워지죠.
그렇습니다.
네, 지금 기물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한에서는 계속해서 졸병대 요청. 네,
하면서 기물 상세를 하려고 하는데 김철 선수 쉽게 받아줄 수 없는 상황이죠.
김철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그렇습니다. 평소 같으면 여기에서 이제 조를 진격시켜서 말을 굴복시킨 다음에 조를 취하는 수, 이런 수를 둘 수 있는데요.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은 기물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졸이 말을 쫓는다고 해도 마가 이제 도망가는 게 아니고요.
열. 첫 번째 초읽기 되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그냥 희생을 하면서 병이 조를 취하면서 계속해서 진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졸이 말을 취하면 또 한 번 진격을 하는 수가 있죠. 사, 그렇습니다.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러면 공성이 상당히 위험해지기 때문에 지금 김철 선수도 섣불리 조를 올려서 말을 쫓는 수를 못 두고 있는 거죠.
아무래도 전략을 잘 구상해야 될 것 같습니다. 김철 선수.
네, 일단은 합조를 했는데 한은 병력이 워낙 우세하다 보니까 초반부터 이제 마로 양조를 취하는 수를 일단 염두에 두고 있었죠.
네. 양 선수 지금 흥미진진한 경기 진행 중인데요. 앞으로의 행마 어떻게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김철 선수 오늘 좋은 전략으로 후반부까지 잘 진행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은 살짝 위기에 몰렸는데요.
김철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현재로서는 기물이 너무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아주 어려운 이제 후반전이 이어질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그래도 끝까지 한번 공격을 시도해보네요. 한에서 치명타를 이제 넣으려면 마가 진출하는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양차로 공격을 하고 있는데요. 초도 양차가 수비에 가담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무너뜨리기 네, 어렵습니다.
네, 아주 신중하죠.
안동건 선수 지금 형태로나 점수로나 앞서가고 있지만 섣부르게 공격하지 않습니다.
상대가 상대인 만큼
실수를 보여서는 안 되겠죠.
네, 마지막까지 집중하는 모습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네요.
김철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병을 쓸면서 초 상위 멱을 막, 막았죠. 이렇게 되면 초의 졸이 노출됐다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차가 포를 묶으면서 이제 초, 한 차가 조를 좀 취해달라는 것 같습니다. 한에서도 초가 원하는 대로 안 둬주고 있죠. 만약 한 차가 조를 취하면요, 포로 사를 취하면서 이제 마지막 희망의 불, 이제 불씨를 한번 살려보겠다는 거죠.
김철 선수 두 번째
네.
취했을 때 사로 취하게 되면 이 상이 있어서 포를 취하면서 외통이 나오는 모양이고요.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공으로 취하게 되면 차가 장군을 부르면서 네, 외통은 아니지만 이제 몰아가는 네, 그런
아, 그렇군요.
두 번째 초읽기 지났습니다.
상황이 나, 벌어지게 되죠.
네, 지금 김철 선수 두 번째 초읽기 사용했고요. 남은 초읽기는 한 개 남았습니다.
네, 한마가 진출하는 수가 아주 강력하네요. 네, 다음 수로는 장군을 부르는 자리죠. 좌진으로 진출하면서 마장군을 부르는데요. 제 초의 공이 피할 곳이 마땅치가 않습니다.
어려운 국면이네요.
지금 마장군인데요.
네.
이제 한 칸 올라서거나 안궁을 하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아주 쉽지가 않죠.
김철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안궁을 했을 때에는 차가 피하면서 포를 달라고 하는 수, 이런 수도 있고요. 올라왔을 때는 지금 실전처럼 마로 사를 취하는 수가 강력하죠.
네. 지금 초에서는 외사입니다.
네, 초에서는 궁으로 말을 취할 수도 없고요. 사로 말을 취할 수도 없죠.
네.
네, 사로 말을 취했을 때는 좌변에는 초차가 노출되고요.
김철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궁으로는 장군이라서 말을 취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포가 사를 취했네요.
네, 마지막 노림수인데요. 한에서 장군을 부르면서 아주 무난하게 대응을 합니다. 여기에서 한이 한 번만 한 수의 기회만 준다면 포가 귀환을 하는 순간 이제 오히려 역으로 한이 외통을 막을 수가 없는데요. 지금은 장군을 부르면서 거의 외통 모양까지 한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네. 아주 잘 대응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차장군을 부른 수가 절대 선수인 것 같고요. 마가 빠져나오면서 차가 입궁을 하겠다는 거죠. 마장군, 차장군 양수겸장에 외통이 나올 그런 모양인데요.
네.
현재로서는 초에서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네.
김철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바로 말을 제거해야 되는데요.
하나, 둘, 셋.
그럴 만한 기물이 없죠. 네, 우선 마멱, 마멱을 한번 막는데요. 그래도 면포가 있기 때문에 입궁을 하면 외통이죠. 안동건 선수가 팔십육 수 만에 완승을 거두면서 일 대 영으로 먼저 앞서갑니다. 중포 공격의 최대 약점이 면포를 제대로 수비하지 못했던 게 패배의 요인인 것 같습니다. 그럼 다른 대응수가 없었는지 해설판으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네, 초반부터 김철 선수가 이제 찾기를 열고 차가 진출하면서 보통은 마가 진출하고 면포를 넣으면서 대응을 하는데 이제 발빠른 공격을 한번 시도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양차로 한의 좌진을 공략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전에서는 이 부분에서 이렇게 조를 올리면서 차후에 포를 앞으로 넘겼다가 중포를 하면서 대응을 했는데요. 한 차가 이제 면포를 노리는 수에 이제 그대로 당하면서 이제 경기가 끝나게 됐는데요. 이 상황에서 이렇게 조를 올려서 중포를 하지 말고요. 조금 더 이렇게 된 이상 조금 더 극단적으로 공격을 할 수는 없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제가 생각했던 수는요. 이렇게 공을 우왕궁하면서 대응을 하는 수입니다. 포를 넘겨서 바로 한 차를 위협하겠다는 거죠.
이때 한에서 대응수를 내놔야 되는데요. 차가 피하게 되면 이제 초차가 병을 취하면서 이제 말을 취한, 또 말을 위협하는 수, 이런 수들이 계속 있기 때문에 한에서 대응할 수 있는 수는 이제 바로 대차를 한다든지 병을 쓸어서 차를 쫓는다든지, 그것도 아니면 이제 차기를 열면서 좌진에서는 어느 정도 손해를 감, 감수하고 우진형에서 이제 이득을 취하겠다는 수, 이 정도 수인데요. 먼저 차를 이제 피하면서 바로 대차했을 때에는 초에서 차를 취한 다음 대차가 이루어진 다음에 마까지 취하고요. 양포가 걸리기 때문에 이런 수는 안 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차를 바로 대차하는 수는 안 되고요. 먼저 차를 쫓았을 때에는 초에서 차가 피해주면 이제 한 차가 올라오면서 이제 대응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말을 이렇게 쓸면서 중-, 원항마를 하면서 대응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때는 초에서 차가 피해주는 게 아니고요. 초차가 말을 취하면서 대응을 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한에서 차를 취하면요. 여기에서도 포를 취하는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면포를 넘겼을 때 한 차가 걸리기 때문에 이 포를 살릴 시간이 없고 병을 올린다든지 차가 피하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요. 그때 마로 포를 취하면서 대응을 한다든지 차로 말을 취하면서 대응을 하게 되면 이제 차 하나로 상대의 큰 기물 세 개를 취하면서 이제 조금 더 흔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지 않았나 싶은데요. 즉 여기에서 중포를 하면서 대응을 했던 게 결국 이 대국의 패배 요인이 되어서 조금 아쉬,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